팀장님, 이 차량 시세가 얼마 정도 되나요?
시세는 한 7,100 초중반 정도 나오고 있고요.
네.
저희가 낙찰은 무려 6,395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없이 구해드리고 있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랏차차.
정직한 경매왕입니다.
네, 오늘은 안산지부에서 제네시스 G90 차량 출고가 있는데요. 이 차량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또 시세 대비 얼마큼 싸게 구하셨는지 제가 정직한 경매왕 김성중 팀장님과 함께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2019년 8월 최초 등록된 2019년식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트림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 48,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을 낙찰받으면 가장 먼저 반출해서 외부 성능 검사를 받게 되는데요. 저희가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동일하게 모든 부분 양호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성능 검사가 끝나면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부 광택 작업만 진행을 했습니다. 네, 외관 광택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추가 옵션이랑 그리고 자가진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점검을 요청해 주시면 해당 경매장으로 이동을 해서 차량의 외관 그리고 실내, 옵션 이런 부분 다 체크를 하고 최종적으로 전문가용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의 고장코드 유무까지 투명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팀장님, 이거는 왜 체크를 하나요?
결론적으로 이제 저희가 입찰 보기 전에 차량이 상태가 어떤지 진단을 정확히 하기 위해서, 그리고 고객분들한테 조금 더 정확하게 고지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단기를 찍어서 한번 선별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G90 2019년식 3.8 모델 지금 체크해놨고요. 전체 DCT부터 해볼게요.
자, 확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0, 0, 0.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엔진 미션 그리고 사륜구동까지 아주 깨끗하게 지금 별 문제 없이 운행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주행거리는 48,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네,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운전자세 메모리 시트, 렉시콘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블루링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무선 충전 시스템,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후석에는 이렇게 후석 모니터가 들어갔고요. 보시면 4인승 차량이고 first class VIP 시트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팀장님, 이 차량 신차 가격은 얼마 정도 되나요?
1억 1,200만 원입니다.
네, 이 정도로 가격이 어마무시한 차량입니다. 실내도 깨끗하게 세차보도 완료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상품화 작업까지 모두 완료된 제네시스 G90 차량은 고객님 계신 곳으로 탁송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팀장님, 이 차량 시세가 얼마 정도 되나요?
시세는 한 7,100 초중반 정도 나오고 있고요.
네.
저희가 낙찰은 무려 6,395만 원입니다.
네, 자동차 경매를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고 발품 없이 좋은 차를 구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차 경매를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으라차차나
정직한 경매왕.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좋은 차 발품 없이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저희가 준비했던 제네시스 G90 영상 후기는 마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